난 슬렌더 좋아하는데 다들 나보고 로리콘이래.
랄.
슬퍼.
야, 그건 꼬랄못들이 하는 얘기야. slender와 어린이의 몸매는 달라.
쉬는구나.
아니야,
님께
생각하는데
틀렸어.
밀리네 시옷비읍
슬렌더 여성을
정확하겐 성인 여성 체형에
키키키키윽.
극단으로 사이즈를 축소한 게 롤이라고?
축소판인 룰.
틀렸어. 아니야. 안케 성교육 시간이 왔다. 자, 여성의 이 차 성징을 하나 말을 하자면 얘들아, 골반이 넓어지는 것도 이 차 성징이야.
근데 대체 얼마나 그림을 그린 거임? 이 정도면 프로인데?
허벅지 좋지?
근데 어린이는 골반이 안 넓어.
롤이 아짜는 꼴림.
알겠냐? slender와 어린이 몸매의 차이는 골반에 있어요. 자,
아, 큰 여자에게 코박죽하고 싶다.
자, slender와 어린이. slender는 이렇게 돼 있고요.
수다 떨지 마세요.
어린이는 이렇게 돼 있어. 알았냐?